자, 앞에서 우리는 행렬의 뜻과 행렬의 구조, 행렬의 어, 같은 행렬이 어떤 건지 이런 것까지 공부를 했고요. 이제 행렬들을 가지고 이제 연산을 해볼 건데 첫 번째가 이제 덧셈이에요. 덧셈. 자, 이 덧셈은 당연히 그 구조가 같아야 돼요. 투 바이 투 행렬은 투 바이 투 행렬들끼리 덧셈을 할 수 있어요. 쓰리 바이 쓰리 행렬은 쓰리 바이 쓰리 행렬끼리 덧셈을 할 수 있고요. 알겠죠? 그럼 어떻게 덧셈하느냐? 같은 위치에 있는 성분들끼리 더하면 돼요. A 행렬이 이렇게 되어 있고 B 행렬이 이렇게 되어 있죠. 둘 다 투 바이 투 행렬이에요. 이때 A 행렬 더하기 B 행렬은 일 행 일 열에 있는 성분들끼리 더한 걸 일 행 일 열에, 일 행 이 열에 있는 성분들끼리 더한 걸 일 행 이 열에, 이 행 일 열에 있는 성분들끼리 더한 걸 이 행 이 열에, 아, 이 행 일 열에, 이 행 이 열에 있는 성분들끼리 더한 걸 이 행 이 열에다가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. 그럼 당연히 투 바이 투 행렬끼리 더하면 결과값도 투 바이 투 행렬로 나와야 되겠죠. 이런 식으로. 자, 이 덧셈의 성질 중요한데요. 행렬의 덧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을 해요. A 더하기 B나 B 더하기 A나 똑같죠. 왜냐면은 A 더하기 B나 이 둘이 자리 바꿔도 어차피 값은 같겠죠. 둘이 자리 바꿔도 자리, 값이 같겠죠. 둘이 자리 바꿔도 둘이 자리 바꿔도 값은 같기 때문에 교환 법칙은 성립하고요. 결합 법칙도 역시 성립을 해요. 앞에 거 먼저 더하고 나중에 뒤에 걸 더하나, 뒤에 거 먼저 더하고 앞에 걸 더하나 어차피 덧셈들은 어, 값은 같다 이런 거죠. 어렵지 않죠? 오 번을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행렬과 이 행렬을 더했더니 이렇게 됐어요. 투 바이 투, 투 바이 투, 투 바이 투. X하고 오를 더했더니 십이 됐다는 얘기니까 X는 오. Y하고 삼을 더해서 사가 됐으니까 Y는 일이겠죠. 우와, very very easy 하죠.